어우, 돈 되면 다 인간 됐지.
어.
야, 이거 살 때 마지막에 컨펌 안 쓰고 컨, 컨만 쳐도 사지거든?
C만 눌러도 돼.
G만 사, C만 써도 돼.
아, 아, 그래? 개꿀이네? 아, 왜 이거 다 치고 있었냐?
어디인데? 다, 다인?
아인. 응.
날씨 맑음? 오케이. 아, 여기 있네?
다 뒤졌어.
왼쪽 끝이야? 저쪽 왼쪽은?
음. 저기 연결돼 있어.
이쪽 왼쪽도 똑같나? 그러면 이제 이 층 가면, 이 층 가면 돼?
태훈이 광고 없나? 어.
어! 야, 야! 여자애! 여자애를 벌써 본다고?
야, 이거 어떡하냐?
어?
나 일단 템 다 꽉 찬, 나 템 다 꽉 차는데?
야야야, 여자애가 왜 벌써 나오냐고. 아니, 방금 시작했는데. 아니, 왜?
안타까운 일이지 뭐.
일단 나와야 할 듯? 너 맨몸으로 있어, 함선에서 그냥 무전기 만들고.
나와. 내 인연. 나와. 야, 나 쫄 거 같아? 씨, 뭐야. 진짜로? 진짜로? 뜨! 어, 쉣, 쉣, 쉣. 쉣, 이건 또 뭔 소리야.
아, 저기 개 있는데?
야, 몬스터, 몬스터, 주변에 몬스터, 주변에 몬스터.
오, 섬광군. 이제 뒤로 돌아가야 돼.
벌써 뒤, 뒤 방향. 쫓아오네. 와이.
아!
쟤도 밥은 먹고 살아야지.
이거 유...
야, 이거 억까 아니냐, 진짜?
어, 어, 가면 강해야지. <laughs>
야, 일단 하나 배웠어. 유령소녀 섬광 안 걸려.
어, 비싸게 배웠네.
아, 근데 섬광 맞으니까 갑자기 이 층에서 일 층으로 순간이동하던데? 섬광으로 위치를 바꿀 순 있나?
그 유령소녀랑 그 기억이 안 나네. 대처법. 쳐다보고 있는 곳엔 스폰 안 하고
어, 그렇더라. 갑자기 뒤에서 웃더라.
그럼 등지고 있어야 되나? 벽에?
함선 등지고 있으라는 말 많은데, 그리고 눈 마주치면 공격한다는 얘기도 있고, 이건 확실하지 않아.
어, 황선, 함선 등지고 눈 깔고 있어야 된다고?
눈 마...
한, 한 세 번 쳐다보니까 오던데? 처음 한 번, 두 번, 한 세 번?
세, 세 번, 세 번째에 죽는 됐어. 세 번째에 죽는 됐어.
맞, 맞, 맞는 것 같아. 세 번째부터 귀엽게 달려오는데.
백 원. 이십사 개 이천오백 원. 난 할 줄 아니까, 어, 어.
이천오백 원? 이십사 개 이천오백?
나는 후문으로 그대로 간다.
예.
살아서 봅시다.
예.
내가 후문이 가깝긴 하다.
방법만 알면 쉬워.
너도 후문이야?
한번 가보게.
<coughs> 뭐야! 뭐야! 어, 뭐야! 어, 깜짝이야! <coughs> 진짜 깜짝 놀랐네.
왜?
야, 야, 진짜 깜짝 놀랐어. 야, 야, 정문에 그냥 타워가 지키고 있어서 정문 못 가는데?
야, 후문은 다 잠겨있어.
야, 이거, 야, 타,
집에 열쇠 있지 않아?
어, 어, 있어.
가서, 가서 가져올게.
야, 야, 정문 못 가, 내가 봤을 때. 와, 깜짝 놀랐네? 아닌가? 도전해볼까? 잠깐만. 된다. 야, 비싼 거 있는데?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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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안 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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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갈게. <coughs> 야, 조용히 해봐.
아, 아, 아. 위, 아래 어디?
일단 아래 열어보자. 어, 문 없어.
얘들아, 난 비싼 거 먹었으니까 먼저 집에 가 있을게. 와, 근데 이거 진짜 무겁다. 이거 얼마야? 뭐야, 팔십사밖에 안 돼?
야, 센트리 억까당하고 있어. 아무데도 못 가.
야.
센트리 위치에 아기가 가득해. 아무 데도 못 가. 야, 나도 간다. 어쩔 수 없다. 딴 방에 못 들어간다.
야, 근처에 템도 없어. 그냥 나와 빨리.
오케이, 많이 먹지 않았어? 야, 오백팔십 일.
생각보다는
지금 아, 이, 이, 이틀이구나. 이틀째네. 첫날을 너무 빨리 끝냈구나. 마지막 날에 좀 많이 뽑아야겠다. 아, 많이 들고 왔나? 좀 무거워 보이는데? 뭐야, 두 개 끝?
아니, 두 개밖에 없어. 어.
야, 그래도 괜찮아. 가자. 육백칠십오.
맵, 맵 가격은 맵 값은 뽑았네. 그럼 된 거지 뭐.
한 두 배는 벌어야지.
두 배? 두 배로 많이 죽게 생겼다.
아, 근데 지금 억가가 너무 심해. 다인 들어가자마자 유령소녀 보고, 이번 판은 또 들어가자마자 바로 앞에 포탑 있고, 이번엔 뭐가 있을까?
야, 철맵이다. 야, 돌아가. 정문으로 가, 정문.
거기 뭐 있다고?
여기 아예 막혔어, 잠금이.
확인.
템, 템 두 개 건졌어, 그래도.
야, 뭐야? 야, 다인 맞지?
어, 어, 맞아.
아, 다인 가정집 고정이 아니네? 가정집이 아니고 거기 뭐야, 도서관?
야, 출발할 때보다 가격이 올랐는데? 그래서 그쪽 방에 템 두 개. 들어가서 왼쪽, 오른쪽 하나씩. 야, 길 없다.
야, 비싼 거만 먹었어.
돌아와. 센트리 오 초밖에 못 끄는데, 어떻게. 야, 여기 정문 못 가냐? 정면? 그쪽 말고? 정면 끝방에 세 개 있거든, 템? 아니다, 네 개, 네 개. 바로 왼쪽에, 그리고 왼쪽에 하나 더. 두 번째 왼쪽에 하나 더. 그리고 오른쪽에 하나.
코너 돌자마자.
야, 근데 진짜, 진짜 짭짤하다.
그리고 디럭스 나와.
야, 센, 센트리 끄고 거기 못 먹어, 아이템?
그쪽에 근처에 템 있다고 안 나와.
야, 그럼 이게 끝이야?
나 열쇠 득했는데 후문 가볼래? 이거 집어넣고.
그래?
아니, 홍문으로, 그, 양손으로 들 거 맞냐? 나 가야 돼?
아니, 안 와도 돼. 야, 야, 하나 못 드는데? 너 못 들어?
뭐 하나 버려야 되는데. 야, 어서 이거 주워가.
야, 그냥 가자. 아니야, 아니야, 가자. 나 손전등 버렸어요.
어, 확인.
아, 손전등 버렸어, 손전등 버렸어.
아니야, 아니야, 안 와도 돼, 안 와도 돼, 안 와도 돼. 야, 천백칠십팔?
맵값에 두 배는 뽑아야지.
야, 점프하고 나서 바로 오른쪽에 센트리 있다.
<laughs>
어, hello. 야, 여기 씨, 센트리 다 있는데. 엘 영 열어줘. 코어룸 도착. 야, 사방에 센트리 좀 많이 있다.
야야야야, 태훈, 너, 너 주변에 아이템 세 개 있는데? 그거 뭐야? 노란 색깔? 어, 거기 정면. 어.
아, 아, 하나는, 하나는 큐브 발견.
야, 마네킹인데?
마네킹 어딨어? 아, 건물 안에 마네킹?
어떻게 빼야 돼?
나 마네킹한테 고정당했어.
코어 뺐다.
에, 태훈, 너, 니가 가는 곳에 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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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훈, 저 몬스터 바로 앞에 몬스터 있는데?
야, 그냥 바로 나와. 야, 마네킹 고정당했어.
야, 위에 조심, 위에 조심. 너가 가려고 하는 곳 위에 봐봐. 그거 있는 거 아니야? 올가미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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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가미 있는 거 같은데? 올가미네. 삽 잘 주워라. 삽 잘 줍고, 오케이. 잡았나? 삽 주워서 잡았어? 잡은 거야? 삽 주워서 때려야지. 여보세요? 삽을 찾아. 아래 오른쪽 클릭해서 스캔해서 했나? 아직 못했네. 야, 태훈이 죽었어.
템 아까운데?
그럼 나 거기 가?
이거 코일 헤드만 고정시켜주면.
나, 나 가볼게 그러면.
여기구나. 야, 왜 이렇게 안 돼, 나는. 야, 점프할 때 약간 오른쪽에서 점프해야 돼?
살짝 왼쪽. 나 지금 못 나가는데, 마네킹 때문에.
안녕? <laughs> 나 지나가면 돼?
그거 태훈이 그 길 건너에 바로 있거든? 너 손전등 있어?
어, 야, 얘 길막하는데? 야, 얘 조금만 앞으로, 조금만 앞으로 빼자.
아, 이거 살짝. 근데 위로, 위로 가서 빼자. 위로 가서 빼자.
해봐. <coughs> 어그로 너겠지? 야, 두 마리!
아, 뭐야. 아니, 씨발, 뭐야, 이거.
<laughs> 쌍둥이야, 얘네도?
얘, 얘는 또 뭐야?
어느 정도 있으니까.
야, 야, 태훈이 말 따라한다. 야, 야, 좀만 더 올려봐, 얘. 조금만, 살짝.
잠깐만.
살짝만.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.
잠깐만.
우리 빨리 해야 되는데? 지금 시간 가는데? 날, 날이.
나 안 따라오는데?
아, 됐다. 가, 가져가봐. 가져가. 가져가. 보고 있지, 너?
응. 끄면 손. 지금 개구리 혼수 존나 도
얘가 그, 우리,
아! 아! 야, 야, 트랩이 말 안 해줬어. 아!
거의 나가본 적이 없거든.
잠깐만. 야, 스캔이 안 되네? 야, 스캔이 안 돼.
아, 그, 손전등
What?
야, 스캔이 안 돼.
하나 버린 거야?
야, 스캔이 돼야 삽을 들지.
좆됐어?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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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야, 야, 빨리 나와야 될 듯? 야, 한 시간 남았는데? 야, 이거 못 찾아, 못 찾아. 야, 나와, 나와.
야, 나오라고? 아, 알았어.
한 시간 남았어, 한 시간 남았어.
야, 나
먼저 나가, 먼저 나가, 먼저 나가.
살아 돌아와야 돼.
살았어. 잠깐만.
브로! 가자. 야, 그래도 우리 많이 벌었어, 많이 벌었어.
야, 스캔 안 돼.
그치? 어, 근데 원래 됐었거든? 왜 안 되냐? 괜찮아. 야, 돈 많이 벌었어. 회사 가자.